안 하셔도 제가 꼭 끝나고 나서 한마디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어떻게 알고 저한테 좀 간증 좀 하라고 하셔서 제가 허락받고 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음, 저는 이 구원의 길을 그전에는 말씀을 그냥 알아도 대충 좀 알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구원의 길을 이거 훈련하면서 이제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 말씀이 제 안에 각인되게 되니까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전에는 그냥 대충 이렇게 핵심만 알고 이랬는데 정확하게 알게 되니까 이제 어, 누구를 만나든지 자신감 있게 할 수 있게 되고. 근데 제가 이 구원의 길을 하면서 어, 정말로 어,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사람을 붙여주시더라고요. 제가 새로운 전도한 거는 아니지만 어, 제가 어, 청주로 이사 와가지고 제일 먼저 전도한 사람이 바로 우리 앞집 이 층에 사는 애기 엄마였었어요. 새댁인데 이제 첫애기를 낳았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 애기 엄마한테 제가 전도해서 이제 어, 우리 교회로 이제 같이 다니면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이제 제가 이제 다른 교회로 가서 하면서 이제 헤어지게 되고, 그 지금은 권사님 되셨는데 그 권사님도 이제 다른 교회로 또 가게 되고 이러면서 전, 소식이 끊겼어요. 저는 한번 이렇게 떠나면은 그 교회 그 전에 있던 성도들하고 연락을 전혀 안 해요. 저는 그런 좀 나쁜 버릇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혀 연락을 모르고 살았는데 음, 이제 저번에 엄청 그 권사님이 갈급했었나 봐요. 그래서 저를 좀 만나고 싶어가지고 막 나를 알만한 사람한테 다 전화를 해서 물어보고 제가 다니던 교회에 전화를 해도 전화를 안 받더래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서 이제 예나빠하고 같이 운동하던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이제 예나빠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화번호를, 예나빠 전화번호를 알고 전화를 해서 이제 제 전화를 알고 그래서 이제 통화가 됐어요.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데 정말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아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왔어요. 여기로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물론 이제 전화하면서 그 갈급한 거 저는 제가 그거 다 경험해 본 거기 때문에 너무 잘 알거든요. 그래서 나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너무 잘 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복음을 전하고, 그러니까 그 갈급한 심령 속에 먼저 집사님이 그, 아니 권사님이 그 교회에 어떤 문제가 있든 목사님이 어떠하든지 간에 먼저 이 복음을 누려라. 그러면서 기도해서 그 교회에 정말 좋은 목사님이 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라. 그러고 집사님, 아, 권사님처럼 갈급한 심령들을 이제 이 복음으로 일단은 먼저 살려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전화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구원 얘기를 하면서 그게 첫 번째 그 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사람에게 이제 이 복음을 전해주고 이제 왔길래 제가 언약을 본 창세기를 이제 저는 꼭 그거 사서 읽, 읽으면 꼭 줄 사람이 꼭 나와가지고 줘서 주고 주고 해서 다 읽지를 못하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그 사람 이제 주고 그랬더니 그러고 이제 우리 교회방으로 초청을 했어요. 그래야 이제 이 복음을 계속 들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거기는 뭐 수요 예배도 뭐 없고 뭐, 뭐 그런 식이더라고요. 저녁 예배도 없고 뭐 구역 예배도 없고 뭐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갈급함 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교회방으로 초청을 해서 우리 교회 말씀을 듣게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전화가 오면 이제 이렇게 또 이제 답을 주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요새는 이제 좀 점점 <laughs> 전화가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우리 교회방에 들어와서 너무 많은 은혜를 받고 이제 그랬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막 오직 진짜 하나님 말씀만 전하고 복음만 전하니까 너무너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권사님이 이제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요. 또 이제 우리 원룸에 방이 하나가 나갔는데 그 남학생이 안 살고 딴 데로 가겠다고 삼십만 원을 손해를 보면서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 방을 또 놔야 되는데 안 나가고 있었는데 이제 한 사람이 누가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인도네시아 학생이야. 인도네시아에서 왔는데 항공학과 학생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돈이 자기가 어, 여기 학교는 수, 목, 금만 와서 수업을 받고 어, 이제 토, 금요일 날 올라가서 토, 일, 월, 화까지는 서울 피부과 병원에서 잡을 가지고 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와서 공부하는 모든 거 자기가 다 벌어서 했지 집에서 하나도 안 대줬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학생이야. 그래서 이제 돈이 없다고 이제 이렇게 어 우선 보증금만 걸고 이렇게 다음에 주면 안 되냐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 학생이 삼십만 원 손해 본 거 이렇게 그 학생한테 해줘서 이제 삼십만 원을 빼서 이렇게 줬어요. 그랬더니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학생이 이제 이렇게 물어보니까 혹시 모슬렘 아니, 이런 히잡은 안 썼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아니냐 그랬더니 자 기독교라는 거예요. 너무 인도네시아에서 기독교라는 게 너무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름, 이름도 또 코리나야. 어, 너는 진짜 코리아에 올 저기다, 야, 이름이다, 야, 내가. <laughs> 그래서 코리나 외우기도 쉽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이제 그 계약하는 날 이제 얘기를 조금 이렇게 나누고 이제 갔어요. 근데 지금까지 얼굴을 못 보, 시간이 없는 거야. 늦, 저기 화요일 날 밤에 와서 수요일 날 아니면 수요일 날 아침에 와서 수업하고 가고 얼굴을 여태까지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서 얘 너 코리나 내가 보고 싶어 오면은 연락 좀 해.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제가 그래서 기도만 하고 있어요. 기도하면서 제가 구원의 길 선포할 때 꼭 코리나 이름을 써놓고 이제 이렇게 선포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인도네시아 그 구원의 길 그리는 것도 이제 임소영 전도사님 얘기해서 강윤재 장로님이 갖다 주고, 그래서 이제 그걸 놓고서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만나서 꼭 이 복음을, 정확한 복음을 전해줘야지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한번 이제 만나서 제가 그렇게 하면서 양육할 수 있으면 있는 동안에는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일월 달까지 있겠다고 하니까 글쎄 시간이 될는지는 하여튼 모르지만 그걸 놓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코리나 놓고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동네에 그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에 그전에는 거기 무당집이 생겼었어요. 그래서 아니 여기 뭐 학생들만 있는데 무슨 무당집이 생겼나 그래서 그 깃발을 꽂아놨길래 매일 오고 가면서 볼 때마다 쓰레기 버리러 가면서 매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묶었거든요. 결박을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없어졌어요. 하얀 깃발이. 어, 그래서 어, 잘 됐다 그랬는데 어, 거기에 누가 이사를 왔냐면 이 자동차 이 뭐야 왁스 발라가지고 이렇게 뭐 빛내는 거 있잖아요. 그거 뭐야? 예, 그거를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왔는데 뭐 이제 개 이렇게 산책시키면서 이제 얼굴만 잠깐 보고 인사만 했지 이렇게 한 번도 얘기를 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그 집 그 건물 벽에 커다랗게 명, 명상 책을 냈다는, 발간했다는 그 책을 냈다고 이렇게 크게 프랭카드를 내걸은 거예요. 그런데 이름은 보니까 김요섭이야. 아, 그래서 어, 요 사람도 기독교 가정에서 요셉을 아마 한글로 다 한문으로 하니까 요섭이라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김요섭이라는 이름을 놓고 제가 구원의 길 선포할 때 코리나하고 김요섭을 놓고 이제 기도하면서 그 명상을 하게 하는 귀신, 그 귀신을 매일매일 이렇게 묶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정확한 시간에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이 정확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원의 길을 제가 어 이렇게 완전히 제가 하고 나니까, 훈련받고 나니까 이렇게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보이는 거예요. 이제 아, 이 사람에게 아, 가서 해야 되겠구나. 근데 안 그래도 제가 그전에 임수영 전도사님한테 그 집에 무당집이 있었는데 새로 이사를 왔다 그랬더니 아마 그 집이 엄청 잠 못 자고 시끄러울 걸 막 그러더라고요. 그 무당집에 살으니까 그 무당 신당 차렸던 데서 이제 그 자동차 그, 그 광택 내는 일을 해요. 그래서 그, 그 일을 하는데 뭐 하여튼 안 만나봤으니까 잠을 못 자는지 뭐 어쩐. 근데 제가 볼 때는 명상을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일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름이 김요섭이라서 이제는 제가 아, 그 사람을 만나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 정확한 복음을 전해서 명상운동이 아닌 정말 말씀 붙잡고 묵상운동 할 수 있는 선두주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구원의 길을 저는 정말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제가 왜 이 구원의 길을 여기서 꼭 하고 싶어 했느냐면, 제 미국에 사는 막내 동생이 제가 그 전에 이제 교회를 같이 미국에 갔을 때 데리고 다녔는데 지금도 다니기는 해요. 근데 미국 목사님 항상 말씀하셨잖아요. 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미국 가서 교회 가는 거는 한국 사람들 만나려고 가거든요. 교제하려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는데 얘도 그 범주 안에 속해요. 그래서 그런데 뭐 자기네 교회 목사님 말씀이 좋고 뭐, 뭐 어쩌고 뭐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뭐, 뭐 말씀이 구수하고 뭐, 예, 너 구수한 말씀 들으러 교회 가니? 너 교회에서는 복음이 아닌 말씀을 하면 그거는 그 교회는 안 가야 돼. 내가 그러면서 복음이 뭔지를 이제 대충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줬어요. 왜 우리가 죄인이고 왜 예수님이 어, 구원자이신지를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한 오 분도 안 되게 제가 했던 것 같아요. 길게 하면 걔 싫어하니까. 그랬더니 어머 누나, 누나가 지금 말한 것이 귀에 쏙쏙 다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나 내가 팁을 하나 줄 테니까 누나 방 하나를 비워가지고 방 하나에다가 <laughs> 말하자면 이제 유튜브를 찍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이렇게 누나가 그렇게 그렇게 말할 때 내가 그거에 쏙쏙 들어왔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누나가 그렇게 하면 어떤 사람이 또 그렇게 될지 모르니까는 그렇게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것까지는 제가 엄두가 안 나서 못하고요. 자신 없고요. 그래서 제가 이 구원의 길을 이렇게 하면 이 동영상을 통해서 이제 우리 가족들한테 제가 저번에 한 것도 다 보내줬는데 아무도 소식이 없고 우리 시동생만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어 정말로 저는 제가 죽고 난 후에도 이 동영상은 살아서 여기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거를 꼭 해야 되겠다고 결심을 했고, 그래서 정말 이것을 하게 된 것 너무 감사하잖아요. 우리 평신도들이 어떻게 이 강단에 서겠어요. 이 축복을, 축복의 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 전 성도들이 진짜 왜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정말 이걸 다 준비해놓고, 아, 장로님들이 다 하고 나면 이제 권사 차례가 오면 그때나 해야 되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여기 훈련방에 들어가야 되는 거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사모님한테 넌지시 얘기했어요. 이제 그렇게 그랬더니 어 이제 어 여기 들어오면 된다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들어와서 하게 되고 이렇게 구원의 길을 선포하게 되니까 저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정말 이것은 제가 천국 가더라도 이것은 남아서 어떤 사람이 이 동영상을 보고 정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이 축복을 누릴지 우리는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죽은 후에도 제자가 세워진다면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꼭 저 칠십이 넘은 저도 하잖아요. 왜 여러분들, 저는요 너무 감사한 게 저 뭐 물건을 가지러 가서 나 여기 왜 왔지? 그러면서 한참 생각하고 갔다가 생각해가지고 또 와서 이제 그 볼일을 보고 가거든요. 이런 멍청이 같은 사람인데, 그리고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되는데 단어가 여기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어, 그, 안 나. 그래서 이게 너무 답답하고 이렇거든요. 그런 난데도 이 말씀을 암송하니까 정말 이 말씀은 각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 왜냐하면 저는 이, 이 제가 이거 할 때 뭘, 어떤 말씀을 붙잡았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붙잡았어요. 성령께서 생각나게 해주세요. 저 여기서 아까 기도할 때도 성령님 난 몰라요. 생각나게 해주세요. 여태 저기 연습했잖아요. 그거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것만 기도했어요. 이제 성령님 하실 차례에 저는 몰라요. 이제 그렇게 음, 나는 몰라요. 성령님께서 하셔요. 이렇게 했어도 이렇게 틀리잖아요. 그런데 하여튼 여러분들은 저보다 다 젊고 똑똑하고 다 그렇잖아요. 저 같은 바보도 하는데 다 하실 수 있어요. 누구든지 다 하실 수 있어요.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